우리 집은 어디를 다녀도 자연이 들어와 있어요. 이 공간이 주는 효과가 상당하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.
어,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이 집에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한 일 년 삼 개월 정도 거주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막연히 어, 직장 퇴직 후에 전원주택에서 한번 살아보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기저기 영상도 보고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건축박람회를 좀 찾았습니다. 거기에서 전원주택에 대한 관심들을 많이 갖게 됐고, 어, 그냥 뭐 퇴직 전에 좀 일찍 집을 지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지르게 됐죠.
제가 전에는 주택이 아니라 아파트에 살았는데요. 그때는 사실 집이라는 개념이 자는 공간으로 단순하게 생각이 됐었는데, 어, 지금은 이 공간이 주는 효과가 상당하다는 걸 느끼게 됐어요. 그래서 뭐 별다른 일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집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것 같아요. 이 나무가 주는 편안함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상당히 주는 것 같아요. 그 점이 저한테는 건강상도 되게 좋아졌고요. 예전에는 제가 조금 별일 아닌 것도 예민하고 이렇게 날카롭게 반응을 했다면 그런 점이 조금 많이 완화된 것 같아요. 요즘에는 지구온난화로 그 자연재해도 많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동안 지진이 없던 나라였는데 종종 이제 지진도 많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중목구조는 그런 자연재해에 일단 튼튼하고 또 자연 친화적이고 또 인테리어 효과에 그 나무를 노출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아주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고급적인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나무가 주는 따뜻함이 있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요즘은 에스엔에스나 유튜브, 블로그 이런 온라인 매체가 상당히 발달했잖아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집을 짓게 되면서 뭐 콘크리트 구조나 아니면 경량, 아니면 중목구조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 중목구조의 그 나무의 튼튼함이 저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온라인상에서 많이 조회를 하게 됐는데 거기서 중목구조 그 전문업체가 우드선이었고 그 우드선에서 시공한 건축주들이 댓글을 다른 거를 많이 봤는데 상당히 좋은 평이 많아서 선택을 하게 됐고요. 실질적으로 또 선택을 하니까 이렇게 좀 성실하게 또 지어주셔서 너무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.
사실 지역을 특별히 고려하지는 않았어요. 근데 저희가 이제 집을 짓겠다는 생각을 좀 막연히 갖고 있는 찰나에 이 지역 저 지역 조사를 하다 보니까 우연히 양평을 오게 됐는데 너무 공기도 좋고 그 자연뷰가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망설임 없이 양평을 선택하게 됐어요. 사실 공사를 하다 보니까 변수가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설계를 한 아홉 번 정도 수정을 한 것 같은데 완벽하다고 생각했는데 현장에서는 그 설계가 반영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 시공사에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하려고 노력해줬던 부분이 마음에 들고요. 주택을 시공할 때 그 최초로 우드선에서 그 하우스 플래너라는 프로그램을 적용했는데 저희가 기존에 살던 지역이 조금 멀었거든요. 매일 올 수 없는 직장도 다니다 보니까 그러한 여건이었는데 그 프로그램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이걸 보게 되니까 공사 현장도 투명하게 공개가 돼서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어, 큰 틀은 아주 단순함에서 출발한 것 같아요. 동선이 좋았으면 좋겠고 구조가 복잡하지 않은 구조를 생각하게 됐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양평이 자연경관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이 자연을 최대한 집으로 이렇게 끌어들일 수 있는 구조가 뭘까라는 생각을 중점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세부적으로는 가족이 함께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어딜까? 저는 거실하고 주방에 중심을 잡았고요. 또 나머지 부분은 각자 부부와 또 저희 자녀가 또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확보, 그래서 각자의 그 공간을 좀 존중해주는 구조를 좀 생각하게 됐고요. 또 주부 입장에서는 또 수납을 포기할 수가 없어서 짝틀이 공간에 수납을 알차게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나무의 노출을 최대한으로 반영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또 한 가지는 나무와 어울리는, 예를 들면 조명을 선택할 때도 조명의 조도라든가 또 공간마다 필요한 이 조명의 재질을 선택할 때도 좀 신중을 기했고요. 창틀에 뭐 테두리라든가 뭐 간이, 책상, 또 뭐 화장대 이런 것도 원목으로 직접 제작해서 또 전체적으로 중목 구조와 어울리게 반영할 수 있도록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. 거실 말씀드리면 나무의 매력을 잘 느낄 수 있도록 최대한 구조재를 노출하도록 했고요. 또 거실과 연결되어 있는 창틀하고 벽면 또한 원목으로 시공해서 나무의 효과를 극대화하도록 노력을 했습니다. 주방 같은 경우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그 사방에 자연미를 느낄 수 있게 탁 트인 거실과 일체형으로 제가 구성을 했고요. 주방에는 그 아일랜드 디귿자 구조로 제가 구성을 했어요. 디귿자 구조의 안쪽에서의 수납을 최대화하려고 했고, 또 아일랜드 조리대를 식사 공간도 되지만 또 조리를 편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도록 노력을 했습니다. 근데 부부 침실 같은 경우는 이제 잠자는 공간이니까 포근함을 느낄 수 있도록 나무를 많이 썼고, 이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드레스룸을 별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조금 없더라고요. 그래서 드레스룸을 겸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을 많이 확보했습니다. 아이들 방 침실 같은 경우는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다락방 개념의 박공 지붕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상을 했고, 또 박공 지붕은 또 단점이 천창이 좀 낮잖아요. 어, 다니기 쉽게 천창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도록 또 계산을 했고, 또 아이들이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간이 책상도 원목으로 같이 붙박이장으로 이제 꾸몄습니다. 또 하나 특징은 하나 이 층의 방은 테라스가 나가는 방이 하나 있고, 또 한 방은 어, 지붕에 천창을 설치해서 조금 특색 있게 구성을 해봤습니다. 욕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 층에 욕실이 하나 있고 이 층에 욕실 두 개를 구성했는데요. 일 층 욕실 같은 경우는 건식 분리형이라고 해서요. 화장실, 또 세면대, 그리고 샤워 공간을 이렇게 분리해서 쓰는 공간으로 구성을 했는데 너무 좋아요. 일단 화장실이 우리가 물로 청소해야 깨끗할 것 같은데 물이 닿지 않으니까 그 습기가 차지 않아서 곰팡이도 생기지 않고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. 어, 분리가 돼 있어서 겹치는 동선이 없다 보니까 시간도 절약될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 층 같은 경우는 이 층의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일체형으로 구성을 했는데 샤워 파티션을 분리하면 편리할 것 같아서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. 제가 타일을 특히나 수입재 타일을 좀 선택을 해서 조금 고급지게 구성을 했습니다. 우리 집은 어디를 다녀도 자연이 들어와 있어요. 그 원인은 창문을 많이 설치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은 창문을 많이 설치하면 추울까 걱정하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단열이 잘 돼 있고 해서 사실 자연을 품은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는 그 천정에 나무로 다 벽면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편안하기 때문에 이 거실 공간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제가 언젠가는 전원주택을 짓고 싶다는 로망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용기를 내신다면 그 언젠가가 바로 지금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한번 용기를 내보시고요. 지금 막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 꿈이 실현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 한번 도전해 보세요.